어제 아침 출근길이었어요. 근데 눈까지 와서 아침 일곱 시인데도 깜깜합니다. 자차로 출근하시는 분들은 이런 날 진짜 조심해야 되죠. 저 앞에 애매하게 노란불이 들어옵니다. 앞차에 바짝 붙어서 빨리 지나갈까 했는데요. 눈도 오고 시야도 안 좋아서 일단 멈추기로 했습니다. 오른쪽에 트럭도 저랑 같이 정지했고요. 올림픽대로를 타고 가야 되는데 차가 많이 막히는 시간이라 빨리 바뀌어라 하면서 신호를 기다렸습니다. 자, 이제 잘 보셔야 됩니다. 분명히 신호가 파란불로 바뀌었죠. 오른쪽 트럭 때문에 잘 안 보여서 천천히 출발했는데 오씨 뭐야! 와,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. 저 원래 운전할 때 욕 잘 안 하는데 진짜 쌍욕이 그냥 자동으로 튀어나왔어요. 다행히도 접촉은 없었고요. 왼쪽 차도 급정거하면서 사고는 안 났습니다. 근데 저 택시기사님 잠이 덜 깬 건지 전날 술이 덜 깬 건지 모르겠는데 이건 진짜 제가 방어운전해서 아저씨 살려드린 겁니다. 이렇게 사고가 났다면 백 대 영 아닌가요? 뭐 내릴 수도 없고 하니까 그냥 출발은 했는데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신다면 정신 똑바로 차리고 운전하세요. 요즘 자기 편한 대로 운전하는 사람들 너무 많죠. 구독자분들도 항상 방어운전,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신차 읽어주는 남자 신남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